자, 오늘 사도행전 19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냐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의 거룩함, 교회의 진실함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았어요. 거룩함과 진실함. 자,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충격적 사건 후에 일어난 초대교회의 모습이에요. 그 충격적인 사건 이후에 나타난 초대교회의 모습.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냐와 삽비라 사건의 결과입니다. 결과. 어떤 결과를 낳았는가? 자, 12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징표와 놀라운 일이 백성 가운데서 많이 일어났다. 그들은 모두 한 마음으로 줄기둥과 지붕이 있는 트인 통로 곧 솔로몬 주랑에 있었다. 하나냐와 삽비라 부부의 죽음은요, 교회에 큰 충격을 가져왔어요. 큰 충격이죠. 그런데 보세요. 그것이 교회를 더욱 교회되게 했습니다. 그 충격이 교회를 더 교회되게 했다. 교회 안에 위선과 거짓이 제거되니까요, 성령님의 역사가 더욱 강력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거짓과 위선이 사라지니까 성령이 역사했다. 이거 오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 영적인 부흥과 어떤 성령의 강력한 임재와 역사가 없다는 것은 어쩌면 우리 안에 거짓과 위선이 가득해서 있는지도 몰라요. 그게 없어져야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역사하신다고요. 자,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징표와 놀라운 일이 백성 가운데서 많이 일어났다. 16절은 이 징표와 놀라운 일이 뭔지를 증언해 줍니다. 이 놀라운 일과 징표가 뭔가? 자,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둘레의 여러 도시 사람들도 군중을 이루어 계속 모여들었다. 그들은 아픈 사람들과 또 더러운 영들에게 괴롭힘 당하는 사람들을 데려왔는데 누구든 모두 고침을 받았다. 이게 이 초대교회 안에서 일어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에요. 놀랍죠. 분명히 징표와 놀라운 일은 하나냐와 삽비라의 죽음이 결정적 계기였어요. 그 계기였지만 이미 교회의 기도 제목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이미 교회는 이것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어요. 사도행전 4장 30절 보실래요? 4장 30절. 초대교회가 뭘 기도하고 있었는가 보십시오. 30절 시작. 주님의 손을 내뻗으시어 병이 낫게 해주십시오. 징표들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요. 자, 이미 하나냐와 삽비라 사건 이전에 초대교회는 이것을 기도하고 있었다고요. 표징과 놀라운 일들을 허락해달라고 하나님께. 교회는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징표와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기도하고 또 기도해왔단 말이죠.
이것은 징표도 놀라운 일도 사도들의 능력이 아니었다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이게 사도들의 능력이 아니었어요. 우리 성도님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목사가 능력이 있어서 그 교회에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무슨 목사가 능력이 있어요? 아니에요. 그 교회가 거룩하고 진실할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보십시오. 12절도 그걸 말씀해 주잖아요. 이게 사도들의 능력이 아니었다고요. 12절 보세요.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잖아요. 사도들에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은 그저 통로였다. 도구였을 뿐이다라는 거죠. 성전 미문 앞에서 모태로부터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을 일으킬 때, 기억나시죠? 일으킬 때 그때는 베드로와 요한밖에 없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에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그를 일으킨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보세요. 사도들이라고 합니다. 사도들. 12사도 모두에게서 징표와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제 사도들에게서 다 일어났다. 동시다발적으로 아주 다 일어났다는 거예요. 사도들의 개인의 능력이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죠. 왜? 다 개인별로 다들 격차가 있을 거니까. 근데 아니요. 동시에 다 일어났어요. 이것은 성령님의 역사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성령님의 역사. 성령님이 이런 징표와 놀라운 일을 일으키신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거 왜 일으키셨대요, 성령님이? 12절을 다시 보세요. 이 징표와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신 이유가 뭐라 그래요? 그들은 모두 한 마음으로 줄기둥과 지붕이 있는 트인 통로 곧 솔로몬 주랑에 있었다. 성령께서 역사하셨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모인 자들이 한 마음 되어 있었다. 이것은요, 믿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한 마음이 되어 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믿음을 의미한다고요. 이게 왜 믿음을 의미할까요? 믿음이 없이는 결코 하나 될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생각이 다 다른데요. 여기 들은 게 다른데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믿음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거예요. 인간은 다 이기적이에요. 자기가 기준이고 자기가 다 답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한 마음 되어 모이게 하는 힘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하나 되게 합니다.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우리의 모든 이해와 차이를 넘어서게 하는 거죠. 넘어서게 해요. 자, 그렇게 모인 곳이 교회 아니냐고요. 우리가 그렇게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한 마음을 이루고 같은 꿈을 꾸고 함께 걸어가는 거, 그 자체가 징표와 놀라운 일 아닐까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기적이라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가 돼요? 어떻게 한 가족이 돼요? 어떻게 삶이 되는 교회가 되냐고 우리가요. 이게 기적이라고요.
우리는 성령님이 어디에 역사하셨는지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디에 역사하셨는가? 성령님은 거룩과 정결함과 믿음과 하나됨 위에 역사하셨어요. 역사하셨어요. 그러면 이거 없으면 성령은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임하실 수가 없죠. 하나 되지 않는데 어떻게 임하세요? 정결하지 않은데 어떻게 임하세요? 거룩하지 않은데 성령님이 어떻게 임하시겠어요? 교회가 거룩하게 정화되고 징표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성도들의 믿음이 더 견고해지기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견고해져서 역사가 일어난 게 아니에요. 그냥 부족했지만 그래도 정직하고 정결한 거룩한 삶을 살려고 했더니 성령이 임하셨고요. 그 일을 통해 믿음이 견고해졌다. 더 견고해졌다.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밖의 사람들은 아무도 그들과 어울릴 엄두를 내지 못했다. 그러나 백성은 그들을 대단히 존중했다. 자, 이거 중요합니다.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징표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더 확실하게 구별됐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구별됐다. 구별됐다. 이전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잘 섞여 어울리던 자들이 하나냐와 삽비라 사건을 목격한 후에, 그리고 그것과 함께 시작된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를 보면서 감히 어울릴 엄두를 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아무렇지 않게 섞여 있었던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를 보면서 이제 어울릴 엄두를 내지 못했다. 무슨 말일까요? 적당히 종교인의 옷을 입고 아무렇지 않게 있던 자들이 그 자리를 감당하지 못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두려운 거죠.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그들에게서 생긴 거예요. 자기들 눈앞에서 죽었거든. 하나님 속여 먹다가 죽었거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다가 죽었거든. 그러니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 정말 예수가 없는 사람들은 어울릴 엄두를 내지 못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이유로 교회 안에 있던 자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껴서 그런 상태로 더 이상 교회에 머물지 못하게 되었다. 교회는 누구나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나 남을 수는 없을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중이 떠중이 누구나 아무렇지 않게 그런 거 말고 누구나 왔지만 아무나 남을 수 없는, 장난칠 수 없는, 흔들 수 없는 그런 교회 말이에요. 진실해지고 정직해진 거예요. 지금 초대교회가. 하나냐와 삽비라 같은 마음과 생각을 갖기 어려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둘 교회를 떠나기 시작한 거죠. 야, 이거 장난치면 안 되겠구나. 야, 이거 뭐 어줍지 않게 있으면 안 되겠구나. 뿐만 아니라 또 뭐라고 증언합니까? 백성은 그들을 대단히 존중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교회를, 사도들을, 믿음의 사람들을 뭐하기 시작했다? 존중하기 시작했다. 존중했대요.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 존중하기 시작했대요. 교회가 안으로는 더욱 정결해졌고요, 밖으로는 더욱 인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네. 자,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된 우리는 세상의 존중을 받고 있나요? 우리 존중을 받고 있나요? 존중은 다른 게 아닐 겁니다. 뭐가 존중일까요? 세상이 교회를 어려워하고 있나요? 세상이 정말 우리를 어려워하나요? 교회를 어려워하고 있냐고요? 아니면 우습게 여기나요? 세상이 교회를 무겁게 보나요? 가볍게 보나요? 죄송하지만 세상은 요즘 교회를 깃털처럼 보죠. 가볍게 대하는 걸 넘어서요, 함부로 대합니다. 조금의 두려움도 없는 거예요. 교회에 두려움이 없어요. 왜? 아, 똑같거든 저것도 우리랑. 아, 우리보다 더하거든 어떻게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를 어려워하지 않고 쉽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가볍게 여겨요. 우리가 예배를 가볍게 여겨요. 그러니 세상이 우리를 무겁게 여기겠냐고요. 저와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한 거룩한 두려움이 있으세요? 여러분, 교회에 정말 두려움이 있으세요? 교회를 향한? 우리 정말 경건한 말과 겸손한 섬김으로 공동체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까? 우리 매 주일마다 성도선선해요. 우리 정말 그러고 있냐고요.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의 영적 권위와 질서에 우리 순종하고 있냔 말입니다. 우리 안에 교회에 대한 경외함이 있다면, 우리 안에 그 경외함이 있다면 세상도 교회를 그렇게 쉽게 보고 말하지 않을 겁니다. 그럴 수 없는 거죠. 자, 무엇이 초대교회와 오늘의 교회를 이렇게 다른 대우로 만들었을까요? 초대교회는 모두가 존중했는데 왜 오늘 우리의 교회는 우스워 보였는가? 무엇이 이렇게 다른 대우를 만들었습니까? 간단합니다. 영적 권위 상실입니다. 영적 권위가 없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영적 권위가 있었는데 오늘날 교회는 영적 권위가 상실돼 버렸어요. 성령님의 강한 역사가 있었다니까요, 초대교회는. 그 성령님의 역사가 교회를 거룩하게 만들었고요, 교회를 순전하게 만들었어요. 한마디로 교회 안에 뭐가 있었다? 변화가 있었다. 교회 안에 거듭남이 있어야 돼요. 회심이 있어야 돼요.
세상과 다른 구별된 변화가 교회에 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존중을 받은 겁니다. 다르거든. 다르거든. 오죽하면 세상이 그리스도인이다 한 거 아닙니까? 성도들, 교인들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이다. 세상이 한 말이에요. 우리가 만든 말이 아니라고요. 성령님은요, 교회를 더욱 교회답게 만드십니다. 성도를 더욱 성도답게 만드십니다. 예배를 더욱 예배답게 만드시는 게 성령님이십니다. 한 사람의 변화, 진정한 부흥을 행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고. 교회가 영적 권위를 가지면, 진정한 부흥을 이루면 세상이 우습게 볼 수 없는 거예요. 교회를 가면 바뀌거든. 다른 삶을 살거든. 똑같지가 않거든. 변하니까, 회복되니까 우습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존중하게 되는 거죠. 존중. 교회의 걸음 하나하나를 감히 함부로 평가하지 못하게 된다고요. 어떻게 우리가 정말 그런 삶을 살면 어떻게 세상에 그렇게 함부로 말하겠습니까? 교회를. 저것들 헌금 거둘라고 모이는 거야. 여러분, 우리 이런 소리 치욕스러운 거예요. 네? 세상에 우리 그렇게 한다니까요. 함께하진 않으나 우리가 정말 제대로 살면 우리와 함께하진 않으나 우리를 눈여겨볼 것입니다. 세상은 눈여겨볼 거예요. 어떤 교회를 꿈꾸세요? 우리 14절 보실까요? 어떤 교회를 꿈꾸시나요? 14절 보세요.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불어났다. 이것을 꿈꾸시기를 바랍니다. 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적당하게 교회 안에 머물던 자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참된 믿음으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는 거. 네. 그냥 적당히 놀러 왔다가 그냥 좀 사람들하고 좀 놀려고 왔다가 주님께 더 나아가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거. 여러분, 이걸 꿈꾸셔야죠. 믿음은 행동이잖아요. 믿음은 행동이에요. 믿음은 주님께로 나오는 거예요. 교회 오는 거 말고 교회 왔는데 여기서 주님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게 우리가 꿈꿔야 될 교회란 말이죠. 사람이 많아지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불어났다. 이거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불어났다.
주님께로 나오는 자가 많아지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이게 먼저라는 거죠. 성장은 그 다음이에요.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성장을 해야지. 근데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적어지는데 사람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부정적으로 보는 교회의 문제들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저의 정신을 번쩍 나게 한 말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교회가 사람이 많아지면 교회가 된다. 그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교회가 사람이 점점 많아질수록 교회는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부정적인 교회. 주님께로 나오는 자가 적은데 성장이 이루어지면 그 교회는 당연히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적은데 사람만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부패하는 거죠. 친목회가 되는 거예요. 동호회가 되는 거예요. 계모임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저는 이것이 비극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친목회 같아. 교회가 계모임 같아. 각자 기호와 취미에 맞게 교제가 이루어지는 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건 그때부터 교회가 아니에요. 그 세상에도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 교회가 그거랑 똑같으면 어떡합니까? 더 가식적이게 되는 거고요. 더 거짓된 모임이 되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께로 나아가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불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네. 주님께 나아가는 자가 많아지는 교회. 목사도 목사로 주님께 나가고 성도님들도 성도로서 주님께 나가고. 여러분, 그런 교회는 뭐 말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문제가 뭐 생길 게 있겠습니까? 다 주님을 향해 가는데. 무너진 마음으로 온 사람이 무너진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께 나오는 교회. 강팍한 자가 와서 그 마음이 녹아내려 주님께 나오는 교회. 엉뚱한 목적으로 왔다가 인생의 목적 되신 주님께 나오는 교회. 놀러 왔다가 놀라움을 얻고 돌아가는 교회. 그런 내가 되기를 기도하고 또 기도하십시오. 그래야 15절과 16절의 역사가 우리의 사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만. 자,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16절 시작. 아픈 사람들을 큰 길로 내어 옮겨다가 작은 눕자리와 깔자리에 눕힌 채로 두기까지 할 정도였다.
베드로가 올 때 어쩌면 그 그림자라도 그들 가운데 누군가에게 덮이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예루살렘 둘레의 여러 도시 사람들도 군중을 이루어 계속 모여들었다. 그들은 아픈 사람들과 또 더러운 영들에게 괴롭힘 당하는 사람들을 데려왔는데 누구든 모두 고침을 받았다. 교회가 거룩해지니, 교회가 더욱 진실해지니, 징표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니 세상은 구별된 성도들의 그 변화를 통해서 그런 교회를 두려워하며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지금 보세요. 초대교회의 영향력이 예루살렘을 넘어가기 시작해요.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지금 보세요. 그 영향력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사람들이 밀려오는 거예요. 밀려오는 거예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부근 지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교회를 향해 와요. 병든 사람, 더러운 영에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이 교회를 찾아 밀려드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한지요. 베드로의 그림자에라도 닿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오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저 사도에 내가 그림자라도 좀 닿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얼마나 그 병자가 얼마나 힘들고 괴로우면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왔겠냐고. 사도들을 그 그림자만이라도 내가 좀 타면 내가 나을 텐데, 그런 마음으로 막 교회에 오는 거예요. 교회가 그들의 유일한 소망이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교회가. 이것이 교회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교회의 영광 아니겠어요? 교회가 절망 속에 있는 세상의 소망이 되고, 암울한 현실 속에 기쁨이 되고, 어두운 내일의 빛이 되는 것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두운 세상 속에 사람들이 저 교회가 유일한 빛인 것 같아서 교회로 온다면 그게 영광이죠. 윌리엄 바클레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기독교를 전파하는 방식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사람들과 논쟁하여 그들을 기독교로 끌어들이라고 보내시지 않고 여전히 그들을 기독교로 끌어들이기 위해 위협하시지도 않는다. 그러나 그들이 기독교의 매력을 보게 하신다. 그 열매가 너무 아름다워 다른 사람들이 스스로 그것을 갈망하도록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보내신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요 우리의 소명이라고. 여러분, 우리를 통해 세상이 기독교의 매력을 느껴야 돼요. 교회의 매력을 느껴야 된다고요. 그런데 세상과 똑같아서는 절대 매력을 못 느낍니다. 아니, 똑같은데 뭘 매력을 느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이 거룩한 꿈을 꾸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거룩한 꿈, 거룩한 교회 말입니다. 그 거룩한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부르심이 거룩한 부르심인데 그럼 당연히 교회는 거룩해야 돼요. 우리 순종해야 되지 않겠어요? 교회의 본질은 많고 적음이 아니에요. 사람이 수천 명이면 뭐예요? 단 한 명 있으면 어때? 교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교회의 본질은 거룩에 있잖아요. 거룩, 거룩. 진실함에 있잖아요. 진리 위에 서 있을 때야야 교회는 교회라 불릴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교회가 교회라 불려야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 교회의 본질을 회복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본질을 회복해라. 교회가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는 것은 교회다워지는 것뿐입니다. 교회다워져야 세상이 놀래요. 세상의 이해와 가치와 기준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교회의 거룩한 행보만이 세상의 도전이 될 것이에요. 거룩한 행보. 세상을 쫓아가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이 두려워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언제부턴가 자꾸 교회가 세상을 쫓아가요? 세상이 좋다고 하는 걸 교회도 따라가요? 아니요. 세상이 두려워하는 교회가 돼야죠. 옛날 그래도 제가 볼 때 우리 장로님 젊은 시절에 그때만 해도 그 한국의 교회들은요, 촌스러웠죠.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세상의 교회를 함부로 하지 않았어요. 목사라면 동네 사람들이 다 존중했어요. 지금은 목사라면 아주 사기꾼들인 줄 알아요. 세상은 사기꾼인 줄 알아요. 성도들의 헌금 가지고 배 채우는 인간들인 줄 알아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세상에 없는 관대함과 진실함과 정직함과 하나됨과 그리스도인의 인격으로 세상을 매료시키는 교회가 되기를 꿈꾸십시오. 여러분, 이거 목사만 꿈꿔서는 안 된다니까. 저만 잘하면 안 된다고요. 제가 잘한다는 게 아니에요. 성도님들도 잘해야 된다고. 그래야 건강한 교회가 된다고. 그래요. 무엇보다 이 징표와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어떤 징표와 놀라운 일이요? 자, 16절의 마지막을 보세요. 저는 이것을 우리가 기도하길 원해요. 누구든 모두 고침을 받았다. 초대교회에 역사하신 성령님의 역사는 오늘도 유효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령님하고 오늘의 성령님이 다르지 않습니다. 같은 분이십니다. 동일한 성령님께서 지금도 교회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이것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부흥은 연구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세미나 가서 한옥 목사님에게 가장 도전받은 건 바로 그거예요. 부흥은 연구하는 게 아니래요. 부흥은 공부하는 게 아니래요. 야, 초대교회는 이렇게 역사적으로 세계 교회들은 이렇게 부흥했구나. 그걸 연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부흥은 연구하는 게 아니라 부흥은 재현하는 것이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역사하신 성령께서 오늘도 동일하시다면 왜 오늘은 초대교회의 역사와 부흥이 없을 수 있잖아요. 가능하잖아요. 그걸 재현해라. 재현해라. 저와 성도님들이 부흥을 재현하는 목사, 부흥을 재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도하십시오. 부흥을 재현케 하옵소서. 죽어가는 영혼이 와서 살아나는 것. 여러분, 부흥은 사람 밀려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하수예요. 부흥은 그게 아니에요. 죽어가는 영혼이 와서 살아나는 거예요. 예수 없던 자가 예수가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병든 자가 와서 치유받고. 저는 이 역사를 하나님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예배당에 들어오면 병이 낫는 거예요. 예, 병이 낫는 거예요. 억눌린 자가 와서 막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친 듯이 막 예배하고. 누구든 모두 고침을 받았다가 실제가 되는 교회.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회복과 변화가 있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교회. 우리가 원하는 교회 말고요. 우리가 바라는 교회 말고요. 하나님이 삶이 되는 교회를 세우실 때 꿈꾸셨던 바로 그 교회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정말 도전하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삶이 되는 교회로 보내셨을 때는 하나님이 하도 이 많은 교회 중에 삶이 되는 교회가 되라고 보내셨다는 것은 성도님들에게는 엄청난 특권이에요. 왠지 아세요? 우리는 누군가 해놓은 교회에서 누리는 사람들 아니에요. 예? 다 누가 다 해놔서 다 돼 있는 교회 가서 누리고 싶으시면 여기 계시면 안 돼요. 삶이 되는 교회를 하나님 보내실 때는 그런 사명이 아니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없는 그 교회를 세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삶이 되는 교회로 보내신 거라고요. 이 믿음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네, 이거 특권이죠. 달라요. 다 된 교회 다니는 거랑 어떻게 같겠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시는 그 교회를 보내셔서 세우라고 하시는데, 좀 그런 자부심을 좀 가지세요. 에? 어느 교회 다니냐 그러면 아, 저기 다닌다 그러지 말고. 에? 정말이에요. 영적인 특권 아무나 주어지는 거 아닙니다.
각자의 삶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살며, 그게 우리 교회 스피릿이잖아요. 교회된 삶, 교회로 살자는 거잖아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교회된 삶, 주와 걷는 삶이 되는 교회. 저는 오늘 이 밤에 우리 안에 무너진 성전이 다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전이에요. 우리가 교회예요. 무너졌단 말이에요. 다시 세워져야죠. 그럼 멈추어진 영적 걸음이 다시 시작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멈추셨으면 안 돼요. 걸어가셔야 됩니다. 영적인 삶은 멈추면 안 됩니다. 걸어가십시오. 주님 기뻐하지 않는 일 중단하십시오. 중단하십시오. 그거는 당장 중단하셔야 됩니다. 제가 진짜 권면합니다. 정말 우리 삶이 되는 교회가 저는 건강하고 영적이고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거룩하지 않고 진실하지 않고 하나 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이거 우리 모두의 숙제입니다. 목사의 숙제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의 숙제. 저는 이 밤에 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